와, 다리 겁나 무겁다. 와. 어필이에요? 그냥 그 데크길로 가면 안 돼요? 네. 5km 갔다 옵시다. 아, 해운대입니다, 여러분. 바수런 왔어요, 바수런. 오늘도 세수를 안 했어요. 죄송합니다. 수영 전에 10km만 뛰겠습니다. 파도가 센데?
어?
파도 세!
힘들어.
철인 왜 이래? 수영 나보다 잘하면서. 땡겨, 빨리.
어디?
빨리 퍼져야 돼, 너가. 그래, 수영이 맞지. 땡기라고. 땡겨. 혹시 그 해운대 바수 계획하시는 분들은 5시 전에 와야 됩니다. 그 동백섬 그 공유 주차장이 그 아침에 무료인데 만차예요. 5시 전에 와야 됩니다. 그 이거 또 보고 또 5시 전에 막 와가지고 또 5시 전에 또 와도 만차 될 수 있어요. 너무 경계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옆에 주차장, 유료 주차장 있거든요. <laughs> 와, 배고파.
아, 힘들어.
<laughs> 다들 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
뭘 먹어야 될 것 같아. 와, 갑자기 한기 드는데?
한기?
한기 아니고 땀이 막 식은땀 나는데.
아,
벌써 여러분, 보급이 중요합니다.
달리기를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러지?
밥 먹고 와요. 아, 근데 이게 내가 지금 퍼졌다는 걸 아니까 좀 좋네.
어.
오늘 막 모르고 막 뛰었는데.
아, 그래? 어.
퍼졌어요. 퍼졌어.
<laughs>
와, 못 뛸 것 같아.
어?
아, 그냥 돌아갈까?
제대로 가서 뭐 먹자요, 뭐 그러면.
먹을 데 있어?
놀다가 동백 있어.
편의점 있지?
와, 퍼지는데? 와.
와, 진짜. 이거 뭐지? <laughs> 아니, 여기 술 드시고 오신 분도 있는데, 지금.
와,
<laughs> 어?
갑자기 살 빠져 보인다, 근데.
와.
<laughs> 어?
나 걸어갈게. 일단 가봐.
어, 그 정도야?
어. 와.
그냥 피곤해서 그런 건가?
아, 배가 너무 고파, 지금.
아, 그래?
나 육개장.
육개장 뭐 끓여놓으라고?
아, 초코바 먹어, 초코바. <laughs> 뭐 라면이야.
응?
<laughs>
또 봐?
라면 먹고 들어가다가 오바이트 잘못하면은.
아, 봐봐.
와, 한번 갔다 오세요. 저 있을게.
어, 가다 또 와야 돼? <laughs> 쓰러지기 1분 직전인가?
와. 수영 못하겠는데. 감사합니다.
<laughs>
햄. 와이프랑 빨리 운동해. <laughs>
어, 아예 못 뛸 것 같아.
저녁을 짧게 먹어. 서가 밥 좀만 줘가지고.
<laughs> 속을 좀 해서.
아, 애가 밥을 좀 줬어. <laughs>
계란밥 좀만 줘가지고.
<laughs>
보금 잘 하셔야 돼요, 여러분.
아무튼 뭐야, 네.
와, 하늘 노래. <laughs> 너 괜찮아?
나 괜찮은데.
너 괜찮지? 아니 나만 왜 안 좋지?
선수 집에서 아침 식사해요 그냥.
밀면 맛있겠다.
육개장에.
뭐 밀면을 먹는다고?
평양밀면. 삼각김밥 먹고 있습니다. 보급을 잘 하셔야 돼요. 큰일 납니다. 와, 식은땀이 나고 죽을 뻔했네. 더 뛰지 못할 것 같고요. 기력을 좀 회복해가지고 바다수영 가보겠습니다. 해임하고 와이프는 10km 채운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아유, 반갑습니다. <laughs> 킹러너 클럽에서 훈련 왔습니다. 이제 서브 3 주자들이거든요. 네, 멋집니다. 이 걸으니까 다 보이네요, 사람들이. 어휴, <laughs> 반갑습니다. 구독자를 만났습니다. 파이팅! 파이팅을 해야 되는데 완전 퍼졌습니다. 그 킹러너 박진섭 고수가 안 보이네요. 박 고수 어디 갔어요? 요즘 조용한데? 이러다가 내가 따라잡는데, 내가 서브 3. 목표가 서브 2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<laughs> 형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이프가 다 뛰고 왔어요. 쉽게 다 뛰었답니다.
여보 여기!
잠수를 해야지.
안 들어가. 너무 그리고 어떻게 너무 무서워.
한번 여름 되면 꽉 찰 거예요, 이 해변이. 해운대 연가. 아, 오늘 운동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못 가겠다. 아. 고프로 가시. 스승님이 잡아준 뿔소라인데 이걸 잘 쪄가지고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뿔소라를 쪘습니다, 여러분. 자, 초에 찍어가지고 자, 엄청 맛있어.
나 맛없으면 어떡해?
맛있어?
왜 맛이야, 왜?
회 맛이야? 성공입니다, 성공.
저녁 7시 20분입니다. 아침에 너무 퍼져가지고 운동을 제대로 못했어요. 이대로 잠 못 잘 것 같아가지고 신라대 왔습니다. 빵런 한번 하고 갈게요. 혼자 뛰거든요. 10km 빵런 알파플라이 가지고 왔습니다. 4분대로 한번 뛰어볼게요. 그 고프로가 고장 나가지고 일단 핸드폰 들고 왔는데 뛰면서 못 찍을 것 같아요. 다 뛰고 인증하겠습니다. 10km 마무리했습니다. 이거 어두워졌어요. 더워요, 여러분. 여름이 왔습니다. 너무 빡세게 뛰지 마세요. 힘듭니다. PB를 못했어요. 45분대를 깨보려고 했는데, 어제 산에 좀 뛴 거하고 오늘 아침에 수영한 거하고 이게 겹쳐가지고 몸이 좀 안 좋습니다. 이 문경이 걱정인데 아침에 퍼진 거 분노의 빵런으로 하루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에 컨텐츠로 다시 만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선식이었습니다.